올리브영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나 이것도 엄청 써보고 싶어. 그 wrinkle care가 가장 유명한 것 같아, 진짜. 난 이거 되게 잘 맞아.
이 크림이 제가 요즘 빠져있는 크림이에요.
저도.
얘도 빠져있대요.
오, 아 이거 그 사람들이 난리 났던 그거구나. 눈이 되게 따뜻해지면서 뭔가 피로가 풀리는 듯한 그런 느낌?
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비걸입니다. 어, 제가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가져온 제품들을 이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제품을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얘는 유세린의 하이알루론 아이크림, 유세린의 하이알루론 나이트크림입니다. 어, 제가 이 두 개를 정말 잘 쓰고 있어요. 둘 다 wrinkle care 크림이거든요. 이거 둘 다 유세린에서 먼저 보내주셔서 처음에 쓰게 되었는데 너무 좋아서 제가 올리브영에서 하나 더 샀어요. <laughs> 진짜 그 정도로 진짜 좋아요. 요즘 우리 이제 나이를 이제 한 살 더 먹잖아요, 좀 있으면. <laughs> 아 진짜 너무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진짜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시간이 어찌나 그렇게 빨리 가던지. 근데 이제 이렇게 웃잖아요? 그럼 여기 막 주름이 이렇게 진다? 그래가지고 눈가 주름, 그리고 피부가 처져요. 그러면서 팔자 주름, 그리고 미간 주름. 제가 이렇게 말할 때 약간 이렇게 인상 쓰고 말할 때 있거든요. 그럴 때 이 미간 주름이 생기고, 아 진짜 진작 스무 살 때부터 좀 이렇게 관리를 할 걸 그랬어요. 여기 안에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대요. 그 히알루론산이 우리 피부를 구성하고 있는 그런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수분을 이렇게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우리 피부가 탱탱하고 촉촉하게 보이게 해주는 그런 구성 물질이에요. 근데 그걸 이제 화장품에 넣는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들어있더라고요. 저는 항상 마스크팩 살 때도 히알루론산 입자가 뭐 들어가 있나? 약간 이런 식으로 보거든요. 이게 굉장히 그거에 있어서 제 마음에 쏙 들었었어요. 저 아이크림도 사실 막 엄마 거 빌려다가 쓰고 그런 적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이게 진짜 좋은 거를 확연히 느낄 수 있었어요. 진짜 좋은 게 얘가 좀 많아요. 얘가 이 튜브가 이렇게 가늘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좀 내가 원하는 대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 하트 모양. 그러면은 이렇게 하트 모양을 그릴 수 있어요. <laughs> 막 이런 아이크림이라니까요. 되게 신기한 게 보통 아이크림 하면은 막 갑자기 막 푹 하고 나와가지고 막 여기 이렇게 덩어리지고 그러면 그냥 손으로 펴바르고 그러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재밌게 바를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꼼꼼하게 내가 이렇게 바르고 싶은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바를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주시고, 팔자주름 같은 데는 약간 이렇게 X 표시로도 발라볼게요.
이렇게 바를 수 있답니다. 얼굴 완전 <laughs> 장난친 것 같아요. 네 번째 손가락이 가장 힘이 덜 들어가서 뭔가 딱 손가락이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피부에 흡수된다고 하더라고요. 먼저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겨줘서 잘 펴발라준 뒤에 이쪽 눈가까지 이렇게 둥글리면서 발라줄게요. 눈두덩이도 처지잖아요. 여기 쌍꺼풀 라인 쪽. 왜 어머님들 보면 쌍꺼풀 라인 쪽 처져서 많이 고민하시잖아요. 우리도 지금부터 준비를 해놔야지 무쌍이든 속쌍이든 겉쌍이든 다 이게 처지지 않을 수 있더라고요. 여기 너무 많이 발랐다? 그쵸? 좀 걷어내고 팔자주름도. 보통 아이크림에 레티놀 성분이 들어있으면 밤에만 쓸 수 있고 낮이나 아침에는 쓸 수가 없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그런 성분이 들어있지 않아서 낮에도 충분히 쓸 수가 있어요. 낮에도 아이크림 발라줘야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화장하기 전에 눈가 쪽은 살짝 발라주세요. 팔자주름 쪽도 조금 케어를 해주셔야지 나중에 낮에 이제 화장을 다 하고 나서 막 돌아다니는데 여기 갑자기 막 주름이 져요. 뭐 화장이 끼기 시작해요. <laughs> 그걸 좀 미연에 방지를 하는 거죠. 유세린이 사실은 제가 외삼촌이 독일에 사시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때 이 제품을 좀 알게 됐어요. 이미 독일에서 되게 유명한 제품인데 제가 좀 선물로 사다 주시고 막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그때 원래 알던 제품인데 이번에 이렇게 좀 아이크림이랑 이렇게 나이트크림을 받아서 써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자꾸 좋은 말만 하니까 받아서 그런가 싶겠지만 얘는 진짜 좋습니다. <laughs> 끝! 이 나이트크림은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요로로 이렇게 올렸었어요. 제가 얘 바르고 잤더니 진짜 좁쌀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그 다음날 제가 막 너무 신기해서 인스타에 바로 올렸거든요. 이만큼을 썼어요. 꽤 많이 썼죠. 이게 나이트크림이라서 밤에만 바르고 자면 되는 거거든요. 얘도 역시 하이알루론 나이트크림이라서 <laughs> 이름이 어려워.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밤에 잘 때 좀 가끔 얘는 저는 매일매일 바르지는 않아요. 나이트크림이라서 가끔 피부가 되게 거칠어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되게 푸석푸석하고 뭔가 딱 이렇게 만나, 만졌을 때 막 요철이 좀 두드러졌을 때 얘는 되게 이렇게 얇게 펴발라줘도 좋고 그 다음에 좀 두껍게 발라줘도 좋아요. 제가 얘가, 도, 얘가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보통 슬리핑 팩이라고 하죠. 나이트크림 같은 거를 발라주면 너무 막 번들번들거리거나 너무 끈적끈적거려가지고 막 머리카락 붙고 자는데 그런 경우 되게 많으시지 않으셨어요? 전 슬리핑 팩 같은 거 하면은 알로에 제품 들어있는 거는 막 너무 촉촉해가지고 막 이거 뭐야 막 수분이 오히려 날아가는 느낌이 들고 너무 끈적끈적거리면은 머리카락이 달라붙어서 잘 때 저 되게 뒤척이거든요. 근데 얘는 딱 바르면은 딱 느낌이 되게 약간 벨벳 같은 느낌도 들 정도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보이시죠?
제가 이게 주변 사람들도 많이 쓰고 그래서 좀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봤어요. 어, 넌 어때? 넌 어때? 이렇게 막 물어봤는데 진짜 잘 맞는 사람은 정말 인생 크림이라고 할 정도로 진짜 되게 찬양을 하더라고요. 근데 안 맞는 분들도 가끔 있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꼭 이제 올리브영 가면 테스터가 있잖아요. 테스터 같은 거를 이렇게 목 쪽에 좀 바르고 그날은 여기를 씻지 말고 <laughs> 한번 테스트를 좀 해보세요. 그렇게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나이트크림 같은 경우에 저는 그리고 또 이렇게 목 쪽에도 발라줍니다. 목주름도 없애줘야 하니까요. 아 진짜 나이 들면서 목주름이 너무 신경 쓰여. 근데 여기 막 아이크림 바르려고 하면 면적이 너무 넓으니까 막 아이크림 막 이렇게 바를 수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나이트크림 같은 것 중에서 이렇게 얘는 이제 wrinkle care하는 기능이 있으니까 이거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럼 목도 촉촉해져요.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는 게 있어요. 제가 요즘 막 여기 눈에 뾰루지도 나고 이게 면역력이 약해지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면역력이 약해지면 뭐가 온다? 피부랑 눈이 상해요. 왜냐면 바깥과 노출되는 부분부터 많이 상하거든요. 그때 요걸 사용합니다. 이게 되게 비싸요. 이거 한 다섯 개에 막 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올리브영 가면 파는 안대예요. 이게 라벤더 향이 나서 진짜 좋더라고요. 이거 진짜 빠진 사람들은 이거 사서 계속 쓰더라고요. 여기 안에 이렇게 찢어요. 그럼 이렇게 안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뭐 앞에 안 보이니까 얘기를 할 수가 없네? 눈을 가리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laughs> 네. 이렇게 되면은 진짜 바로 지금 벌써 따뜻해요. 진짜 신기해. 이게 보통 핫팩 같은 건 좀 켜서 좀 있어야 따뜻해지잖아요. 이렇게 바로 따뜻해져요. 그럼 눈을, 왜 눈을 따뜻하게 해주면 눈이 좀 촉촉해지고 막 눈이 보호된다고 하잖아요. 그거예요. 그리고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또 진짜 아까 바른 이 아이크림, 이게 흡수가 잘 돼요. 보통 아이크림 바르고 좀 이렇게 그냥 냅두잖아요. 이렇게 따뜻한 온열팩 같은 거 해주세요. 그러면은 눈가가 촉촉해지면서 딱 뭔가 채워지는 듯한 느낌이 싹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피로하잖아요? 그러면은 요 아이팩을 꼭 해줍니다. 아, 이거 진짜 좋아요. 그 다음 요 썸봉! 요 썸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 뜯지 않았네요. 오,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오. 각질 제거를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제품이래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별이가 추천을 해줘서 사게 됐거든요. 와, 왕크다, 왕크다. 제가 지금 세안 후 물길 제거하고 쓰라고 하는데 지금 세안 후 물길 제거할 수 없으니까 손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음. 약간 알코올 냄새도 나네요. 근데 어, 알코올 냄새가 살짝 나니까 민감하신 분들은 얼굴 전체에 사용하시면 절대 절대 네버 에버 안 될 것 같고, 요쪽 있잖아요. 전 요쪽도 각질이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쪽.
요게 제가 한별이한테 물어보니까 걔는 요거 하나를 이렇게 그냥 파우치에 들고 다닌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파우치에 들고 다니면서 얘를 이렇게 가끔씩 막 화장 고칠 때 막 각질 엄청 일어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요걸 살살 이렇게 해주면 각질이 바로 없어진대요. 아, 근데 얘 좀 되게 화한 느낌이 있다. 진짜 민감하신 분들은 얼굴 전체에 사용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밤비걸의 겨울철 올리브영 추천 제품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에는 wrinkle 관리도 빼놓을 수 없고 각질 관리도 빼놓을 수 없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템 꼭 구입하셔서 겨울에 주름 없이 탱탱하게 그리고 각질 없이 뭔가 보들보들한 피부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그러면 밤비걸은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게 가져올게요. 안녕!